김재구TV 김재구입니다. 오늘 그 국민의힘 대변인들이 이런 말을 했어요. 이 정부의 개각은 대국민 고통 연장 선언이 되는 것이다. 그리고 청와대가 이달 말 개각에서 추미애장관, 김현미 장관, 강경화 장관을 유임시킬 것이라고 보도가 나왔었죠. 제가 어제 방송을 해드렸는데 이 보도가 정말 사실이라면 실정의 클린업 트리오에 대한 대통령의 두터운 신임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일관성 있는 정책 기조를 위해 유임이 필요하다고 하니 청와대에게 정말 묻고 싶다고 합니다. 국민의힘 김은혜 대변인이 천정부지 집값이 서민들의 내 집 마련 꿈을 완전히 빼앗아갔어요. 그런데 대통령은 이를 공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대통령의 생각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문정부 핵심이 권력의 콩고물 삼킨 게 들킬까 두려운가 보죠. 사법부와 검찰을 쥐고서 막 흔드는 추미애 장관은 결국 대통령의 복심인 게 맞다. 그렇게 대한민국 국민 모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제사회에서의 고립을 자초해서 대한민국의 우위상을 격하시킨 강경화 장관의 부실 외교는 이대로 방치해도 되는 겁니까? 이대로 가면 또 이대로라면 개각은 대국민 고통 연장 선언일 뿐이죠. 국, 국무위원의 변명과 우러의 국민들은 지쳐가고 있는데 이 정부는 참 철지난 이념과 아집으로 이것을 하고 있으니 좀 버릴 건 버려야 되는데 그게 안 됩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완전히 지금 망치고 있는 것이죠. 누가? 문정부가, 이 집권당이, 각 부처 장관들이 문제죠. 정권 공신들에 대한 마음의 빚 이전에 숨막히는 국민에 대한 마음의 빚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더 이상 기대할 것이 없는 개각은 뒤로 미루고 국민들의 소중한 권리가 침해받지 않도록 국민의힘이 입법과 정책 대안을 만들어서 국민을 지키고 싶습니다. 국민 여러분 힘 좀 보태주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김은혜 국민의힘 대변인. 그런데 뭐 국민들이 아무리 국민의힘을 도와주고 싶어도 그 거대 야당이 저렇게 성화 부리면 정말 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추미애장관 같은 분은 대통령께서, 통수권자이신 대통령께서 정리하심이 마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강기정 전 연세대 정외과 교수가 국가정보원 산하 국가안보전략연구원장으로 임명이 됐어요. 정말 이거 내 편이라면 성 관련 의혹 인사도 삼고초려하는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 황교안 국민의힘 의원께서 말을 하는데, 김 전 교수는 이천십칠 년 청와대 안보실에서 이 차장으로 임명되었다가 교수 시절에 성과 관련된 그 의혹으로 십이 일 만에 자진 사퇴한 일이 있었어요. 얼마 전 과거에. 또한 뉴질랜드 한국 대사관의 성추행 사건으로 한창 시끄러운 지난 구월 달이죠. 이때 인도 대사로 내정됐다가 그것도 철회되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었죠. 그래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분인데 이분이 국가안보전략연구원장으로 대통령께서 임명을 합니다. 이쯤 되면 제갈량을 모시기 위한 유비의 삼고초려에 비견할 만하다. 가뜩이나 여당 소속 도지사들의 성비위로 막대한 혈세가 소요되고 또 재고, 재보궐선거가 치러지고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성과 관련된 그런 교수분을 국가안보전략연구원장으로 임명하는지 참 도대체가 이해가 안 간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국민과의 약속을 헌신짝처럼 내팽개친 여당으로 인해 국민들의 공분을 하늘에 찌르고 있죠. 지금 이런 상황인데, 그런데도 이런 인사를 강행하는 이 정권에게 김 전 교수가 없어서는 안 될 유일무이한 제갈량 같은 존재입니까? 그런 존재가 아니라면 결국은 또다시 내 편은 모든 것이 용서된다는 내로남불의 발로일 것입니다. 대통령의 고등학교 후배, 외교 안보라인에 장악한 연정 라인 선상에서 대통령 대선 캠프 자문단까지 했었던 분이라서, 그래서 이분을 꼭 이 자리에 임명을 해야만 됐습니까? 그 어떤 것도 허물을 덮는 핑계가 될 수 있고, 그리고 그 어떤 것도 국민을 위한 자리가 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겁니까? 그것은 절대 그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김 교수의 임명을 즉각 철회하시고 다시 다른 사람으로 임명하십시오. 국민은 아우성칩니다. 오늘 국민의힘 두 의원께서 아주 멋진 말을 해서 여러분께 이렇게 방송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